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오늘은 중국 둥펑자동차가 새로 선보인 배터리 전기차 N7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최근에 3월 달에 도요타, 광저우 도요타죠. 광저우 도요타하고 둥펑 혼다가 마찬가지로 배터리 전기차 선보였고, 비슷한 시기에 둥펑 닛산도 N7이라는 전기차를 선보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중국에는 이 제일자동차를 시작으로 상하이 자동차, 베이징 자동차, 둥펑 자동차, 이 창안 자동차 이런 회사들이 이 국영기업으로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회사도 사실은 자꾸 말씀드린 생타 여타권이 중국 정부에 있기 때문에 모두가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은, 최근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일단 이들의 속도가 무섭고 시장이 무섭고 기술이 무서운데, 그 통해서 지금 몇 가지 변화가 일고 있죠. 일단은 그 둥펑자동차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둥펑자동차가 선보인 배터리 전기차는 N7인데, 둥펑 닛산, 정확히 말하면 둥펑 닛산 합작회사가 선보인 것이고, 작년 4월 달에 이 상하이 모터쇼 통해서 컨셉트카로 선보였었는데 1년 만에 신차로 내놓은 것입니다. 이게 좀 이해하기가 힘든 그 서구적 사고방식에 의한 것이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모델들이 맨 위에가 도요타 bZ3X라고 하는 배터리 전기차, 그리고 맨 아래쪽에 혼다 S7, 그리고 가운데가 닛산 N7입니다. 이게 그 첫 번째 짚어야 할 것은 이제 일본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시장의 존재감을 확대하기 위해서 중국 시장을 활용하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물론 이것들이 도요타 bZ3X도 BYD와의 협력에 의해서 한 것이고, 혼다도 둥펑하고 같은 닛산과 마찬가지로 둥펑 자동차하고 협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광저우 도요타 그랬다면 도요타의 힘에 의해서 광저우 회사가 생산해서 판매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둥펑 혼다 그러면 둥펑의 기술로 혼다가 생산해서 판다 이런 인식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일단 둥펑 자동차를 살펴보자면 작년에 연간 판매 대수가 재작년 대비 2.5% 증가한 248만 대 정도, 250만 대 정도입니다. 이게 최종 인도량까지 하면 260만 대 넘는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합작회사를 제외한, 그러니까 둥펑 닛산, 둥펑 혼다 이런 제외한 자체 소유 브랜드 판매 실적은 재작년 대비 34% 증가한 137만 대. 그러니까 248만 대에서 137만 대가 자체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들의 존재감이 과거와는 다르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죠.
더불어 신에너지차, 하이브리드 전기차를 제외한 배터리 전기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차, 수소 연료 전지 전기차 등 이 재작년 대비 71% 증가해서 86만 대인데 그중에서 자체 브랜드 81만 대입니다. 그러니까 둥펑자동차는 신에너지차를 자체 브랜드로 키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올해 판매 목표는 300만 대를 잡고 있는데 320만 대까지 가능하지 않느냐는 전망을 그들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이들이 지금 이번에 내놓은 모델이 N7인데 이 N7의 특징은 중국 기업의 지능형 기술을 도입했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인공지능 기술, 그러니까 AI를 활용한 중국의 모멘타, 그러니까 자체 기술은 아니죠. 모멘타라고 자율주행 회사하고 협력한 것이고요. 또 end-to-end 기술을 적용하죠. 물론 모멘타 겁니다. End-to-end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은 영어로는 E2E, P2P, P2P는 point to point, parking to parking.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가 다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 있다면 모두 다 가능하다라는 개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언어 모델을 채용합니다. 그러니까 딥시크의 그 인공지능 기술을 채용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그 대규모 언어 모델을 그냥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이 대규모 언어 모델들이 자율주행에서는 한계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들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그들의 가지고 있는 중국 내의 그 인공지능 회사들하고 기술을 같이 합한다는 것이 좀 주목을 끄는 내용이죠. 더 주목을 끄는 것은 이 우리가 요즘 그 자동 전기차 axle 차축에 분야에서 X in 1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X는 1, 2, 3, 4, 5, 6, 7이 숫자가 바뀌고 있는 거고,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전기차는 3 in 1 형식이 주류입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BYD가 12 in 1, 지리가 11 in 1. 그런데 이번에 이 둥펑은 14 in 1을 통합을 해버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DC-DC 컨버터를 비롯해서 온보드 충전기 배선장치 비롯해서 14개의 부품을 하나의 하우징에 통합을 해서 전기 axle을 개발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중국 전기차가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고 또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신차를 개발이 가능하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죠. 그러니까 중국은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생태계가 이미 조성이 돼 있고 그 생태계를 활용을 해서 그들이 만들고자 하는 전기차에 속속 적용을 한다. 물론 이제 약간 차이는 있죠. BYD는 수직 통합 방식, 테슬라처럼요. 수직 통합 방식을 택하죠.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타이어하고 유리를 빼고는 모두 자체 생산하겠다. 뭐 그런 자세를 갖고 있지만 다른 회사들은 뭐 샤오펑이 예를 들어서 상당히 그 협력 회사들의 힘을 많이 빌은 그런 형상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14 in 1이라는 전기 axle을 채용하면서 차체 부피가 감소하고 그만큼 무게도 줄고 내부 공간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넓혀졌고요.
이게 이제 그 전기차가 배터리 탑재를 해서 공간에 손해를 본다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한 결과 이런 식으로 X-in-1을 채용하고 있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인데, 문제는 이건 중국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세계 모든 회사들 하고 있지만 그 속도가 워낙에 빠르다는 게 중국 회사들과 기존 레거시 회사들과 차이입니다. 일단 이번에 선보인 N7의 구동모터 고성능 구동모터 성능은 그 모터의 최대 속도가 25,000 RPM, 엄청난 거죠. 그리고 최대 출력이 480kW, 구동전압 800V, 이게 800V 시스템을 채용했다는 것이 이제 충전에 관한 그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건데, 이들이 가격이 얼마나 매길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800V에 뛰어들었고 7분 충전으로 400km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작년부터인가 이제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을 것이다, 머지않아 없어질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그 CATL이 그쪽에서 주장을 빠른 속도를 하고 있고, 지금은 6C 충방전율 배터리도 이제 탑재가 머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6C는 이론적으로 15분 안에 완전히 충전이 가능하다는 얘기, 10분 안에 완전히 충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솔린보다는 조금 길겠죠. 가솔린 보통 우리가 여러 가지 포함해서 한 15분? 또 약간 느릿느릿 한다고 그러죠. 10분? 근데 그 정도 한다면 이 10분 때문에 충전을 할 스트레스가 있다라고 단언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가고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4월달 출시가 한다고 그랬는데 출시됐을 때 또 어떤 반응이 될지 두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채용하고 있는 게 새로운 아키텍처인데, 이제 중국 전기차 회사들이 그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를 개발하면서 여러 가지 그들의 특징을 내세우고 있는데, 차체 비틀림 강성을 5만 뉴턴미터. 저는 이런 숫자를 지금 처음 듣습니다. 과거에 이제 내연기관차 회사들은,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이 비틀림 강성의 수치를 별로 발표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기억한 것으로는 2만 뉴턴미터를 굉장히 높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얘들은 5만 뉴턴미터랍니다. 이걸 좀 기술적으로 좀 들여다봐야 할 필요가 있는 내용이고요. 또 초경량 설계, 가벼우면서 강한 구조를 실현한다. 이것도 이제 그 자동차 회사들이 끊임없이 추구해온 내용인데 중국 회사들이 앞서서 하고 있다. 그리고 안전성도 높다. 비틀림 강성 수치는 샤오미도 SU7이 5만 1000 뉴턴미터로 이게 둥펑보다 조금 앞서 있고요. 포르쉐의 타이칸이 4만 뉴턴미터. 그러니까 이게 어떤지를 알 수가 있겠죠. 이제 앞으로는 아마 전기차들도 이렇게 비틀림 강성의 수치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것도 전기차의 안전성 및 내구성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신경을 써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하나 이제 제가 주목을 끄는 것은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지만은 둥펑 닛산이 이 차를 발표한 것은 작년 4월 달에 베이징 모터쇼에서 에포크라는 콘셉트카를 공개했었습니다. 그런데 1년 지난 지금 다시 4월 달에 생산을 시작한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이것이 가능한 이유, 우리가 이제 우리 보통 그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이 신차 개발 기간 39개월에서 50개월 정도 되죠. 근데 중국 회사들은 평균적으로 19개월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에 대해서 아마 지금 공식적으로 평가를 하거나 논란이 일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것이 중국이 전기차 시대에 결국은 앞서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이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 보면 어쨌든 중국 전기차 산업은 기술 혁신이 가장 앞서 있고 시장 확대, 그러니까 내수 시장이 워낙에 크고 작년 내수 시장이 2,400만 대 정도 됐었나요? 2,300만 대 됐을 겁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 포함해서 3,128만 대였으니까 거기서 내수 시장에서는 조금은 정체될 것으로 보이고 해외 시장을 좀 더 빨리 늘리는데 그것은 수출도 있겠지만은 해외 현지 생산도 많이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뉴스에는 중국 회사들, 특히 이제 그 중국 자체 자본 회사들이 해외 공장 건설 뉴스가 하루가 멀다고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쟁의 목표를 자국 메이커가 아니라 기존에 이미 자리 잡았던 레거시 업체를 잡고 있고요. 또 인공지능이라든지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도 앞선 것을 보입하는데 특히 인공지능 이야기하면은 인공지능은 데이터가 기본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그들이 앞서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또 한 번 지적할 것은 중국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다른 나라들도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전력이 확보되기 때문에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죠. 또 데이터 센터도 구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클라우드 기반 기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한다라고 단적으로 이야기해버리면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당장에 내년이라도 가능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지금 만난 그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얀 르쿤이라는 그 프랑스의 엔지니어, 인공지능 엔지니어도 그렇고 제가 만난 많은 엔지니어들은 낙관적으로 레벨 3가 2035년, 이것은 이제 개인용 자율주행입니다. ADAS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용은 지금 레벨 4라고 평가를 하고 있지만은 지오행 주행이, 이 이야기를 제가 자꾸 드리는 얘기는 오해할 수 있을까 봐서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 레벨 4라고 하는 서비스용 자율주행은 주행 조건, 주행 지역, 주행 시간이 한정이 돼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서 요약을 하자면 중국은 시장과 속도 그리고 신기술, 이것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진화가 되고 있어서 지금 결국은 저는 자꾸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이런 중국 업체를 감당할 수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감당할 수 있느냐? 한마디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장이 미국 시장에서 가장 차를 많이 팔았던 때가 2007년, 그때가 1754만 대였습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지금까지 작년에 1500만 대 조금 늘었나요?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있고, 유럽 시장은 1200만 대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럽연합은요.
그런데 중국은 어쨌든 내수가 2,400만 대, 수출이 600만 대, 올해는 더 클 것이 보이죠. 네, 이것이 그들의 그 시장을 무기로 그들의 속도와 기술을 합해져서 지금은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 중국 시장에서 2001년 WTO 중국이 가입하면서 중국 시장에 진출했던 메이저 업체들이 지금은 2020년을 기점으로 시장 점유율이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그것도 하나 이제 궁금한 것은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일취월장하고 있는 중국 회사들이 과연 언제까지 그들의 단점이 나타나지 않고 올라가기만 할 것이냐? 이것도 분명히 짚어가야 되죠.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N7이라고 하는 둥펑 닛산의 배터리 전기차를 소개하면서 느낀 것은 쉽게 말하면 단적으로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과연 그렇게 지금 같은 식으로 진행한다면 그럼 레거시 업체들은 앞으로 과연 어떻게 감당을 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작년에 전 세계 신차 판매가 까마 한국 자동차 모빌리티 협회 자료로 따르면 모든 차 합쳐서 9,235만 대였어요. 근데 그 중에서 중국차가 만약에 작년에 3,128만 대, 2030년이 되면 3,800만 대가 된다는데 이 상황에서 그 기존 자동차 회사들의 그들의 그 점유율, 그들의 존재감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지금 숙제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방법은 당장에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술, 혁신적인 기술이고 그 다음에 혁신적인 생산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생산 기술을 혁신하는 겁니다. 이것이 없으면은 비용 절감이 되지 않고 신기술이 없으면 시장에서 그들의 존재감을 높일 수 없고 그런 상황에서 이 둥펑 닛산 N7이 보여주는 여러 가지 새로운 팩트들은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가지게 하는 뉴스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